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과 미니 컵 케이크를 만들어 볼게요. 먼저 사과는 껍질째 사용하기 때문에 깨끗이 씻어야 되겠어요. 이제 씨방을, 씨와 씨방을 제거하고 깎아 보는데요. 어, 껍질을 사용하기 때문에 좀 두껍게 깎아 보도록 하죠. 이렇게 두껍게. 그래서 잘게, 속살은 잘게 썰어서 반죽하기 좋게 썰겠습니다. 요즘 사과, 고구마, 음, 단호박 많이 나오죠. 거기에 맞춰서 내용물은 사과가 됐든 고구마가 됐든 단호박이 됐든 넣기 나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과를 넣어서 만들어 보는 거죠. 영양을 생각해서 더 맛있게 하기 위해서요, 호두를 넣겠습니다. 호두 대신 땅콩 또는 호박씨, 다른 너트류 있으면 넣어주세요. 그래서 호두가 있어서 호두를 넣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잘게 썰어서 넣어보도록 하죠. 달걀 다섯 개는 이제 거품기로 곱게 풀어주면 됩니다. 흰자, 노른자 한꺼번에 그냥 이제 설탕 한 컵, 또 소금은 일 티스푼, 여기에 저 단단한, 그러니까 굳은 기름이 아니고 흐르는 기름을 넣었기 때문에 좀 더 건강한 쪽으로 만들어 보겠어요. 그래서 올리브유 사분의 삼 컵 넣고 설탕이 녹을 때까지 이렇게 잘 풀어주면 되죠. 이제 밀가루, 이거는 중력분인데요. 밀가루 두 컵, 여기에 바닐라 향 있죠? 그거 반수저, 그리고 베이킹 파우더 한 수저 약간 못 튀게, 그래서 한 육 그램 정도 이렇게 해서 한 번 정도 이렇게 체에 내려서 반죽하면 훨씬 더 부드럽게 나오겠죠.
채 내리고 나서 작은 알갱이들이 있어요. 그런 거는 버릴수록 좋아요. 이제 여기에 반죽하기 위해서 호두, 사과 다 썰어놓은 거 넣고 이제 주걱으로 이렇게 저어주기만 하면 돼요. 약간 질척할 정도로 해주면 아주 맛있게 잘 구워져 나옵니다. 이제 이 정도면 됐어요. 영양 많은 껍질, 사과 껍질이 영양 많대잖아요. 그래서 넓이는 일 센티미터 정도 잘라서 돌돌 말기 좋게 했어요. 종이컵은 두 장씩 사용했습니다. 그래야 옆으로 넘어지지 않고 흐르지 않고 흐트러짐 없이 그대로 반듯하게 서 있는 상태로 구워져 나옵니다. 아이스크림 푸는 스쿱으로 한 컵씩 이렇게 떠서 하니까 편하고 좋네요. 없으면 수저로 해도 되죠. 위에 장식으로 아몬드도 넣겠습니다. 사과 껍질도 어, 하겠습니다만 그리고 이제 사과 껍질도 넣어 볼게요. 넓이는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일 센티미터 정도 되겠죠? 이렇게 해서 말아서 돌돌 말아서 꽂아줍니다. 이 상태로 구워져 나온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 생각도 해가면서 만드는 거죠. 이제 다 만들었으니까 구우면 되겠어요. 백칠십 도에서 이십 분간 구웠습니다. 사과 껍질이 요동을 쳤어요. 그런데 너무 맛있습니다. 제과점에서 사 먹는 거하고 거의 흡사합니다. 집에서 겨울방학 아이들과 함께 만들어 보세요. 너무 쉽고 간단한 애플컵 케이크 되겠습니다. 사과가 들어가서 부드럽고 또 호두가 들어가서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그렇게 어렵지는 않죠? 겨울방학 아이들과 함께 맛있게 만들어 보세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